오늘은 기사가 아닌 제 주관적인 생각을 써보겠습니다. 지금 조국 여배우 기사로 온라인이 떠들썩한 가운데 배우 김성령, 김남주가 등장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사실 김남주, 김성령뿐만 아니라 일부 네티즌들은 생각나는 대로 다 여배우들 모두 거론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진짜 너무 어이가 없네요. 조국이 여자가 있든 없든 그런 걸 떠나서 이 두 여배우가 모욕당하는 걸 가만히 보고 있을 수는 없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조국 여배우 김남주, 김성령 아닙니다. 지금부터 그 이유를 살펴보겠습니다. 김용호 연예부장님이 말씀하신 내용을 보면 분명 조국 동생 조권인지 조건인지 하고 여배우 남편하고 친구라고 했습니다. 십삼 분 오십 초 사업적인 친분도 있고 친한 친구라고 표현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조국 나이가 쉰다섯 살입니다. 조국 동생 조건인지 조권인지 나이는 쉰두 살이고요. 그럼 김성령 남편 나이는 몇 살일까요? 쉰여섯 살입니다. 조국 동생하고 김성령 남편하고 친구가 될 수 있겠습니까? 아무리 사회생활을 해도 네 살 많은 사람을 친구라고 표현하지는 않습니다. 또 김남주 남편 배우 김승우 나이를 볼까요? 쉰한 살입니다. 역시나 조국 동생하고 친구가 될 수 없는 나이죠. 조국 여배우 남편이 엄청난 부자라고 했습니다. 십오 분 이십육 초 사실 김남주가 침체기를 겪었으면 남편 김승우에게 부탁을 하지 조국하고 조국 동생한테 왜 부탁을 합니까? 이건 더 설명할 필요도 없는 거고 김성령 역시 침체기가 왔다고 하는데 활동 내역을 한번 볼까요? 도대체 언제 방송 출연을 안 하다가 갑자기 했나요? 김성령은 티비 방송 활동이 없을 땐 뮤지컬 무대에서 활동했습니다. 그리고 김성령은 천구백구십일 년부터 영화 방송에서 단 일 년도 쉬지 않고 출연했습니다. 천구백구십일 년에 조국은 뭘 하고 있었을까요? 천구백구십일 년에는 뭐 했는지 나오지도 않고 천구백구십이 년에 울산대학교 사회과학대학 법학과 조교수로 임명됩니다. 이런 사람이 무슨 힘이 있다고 대배우 김성령을 밀어주겠습니까? 민정수석 이전에는 일반 교수였고 이천십칠 년 대통령 비서실 민정수석이 됐는데 힘이 있다면 이때 있었겠죠. 근데 이미 김성령, 김남주는 대스타입니다. 조국 힘 따위는 필요 없단 말이죠. 진짜 더 설명하고 싶어도 할 필요가 없겠습니다. 실명을 거론할 것도 아니면서 마치 뭔가 알고 있는 듯이 떡밥을 던지는 것은 굉장히 안 좋은 행동입니다. 다른 여배우들이 지금 얼마나 피해를 받고 있는지 뻔히 보이는데도 오로지 시청률, 구독자의 눈이 멀어 남이 어떻게 되든 말든 자기 몫만 챙기려는 행위는 멈추시길 정중히 부탁드립니다. 배우 김성령의 마이너 갤러리 게시판에 김성령에 대해 명예훼손이나 인격 모독성 글을 자제해달라는 성명문이 올라와 눈길을 끈다. 지난 이십육일 오후 한 시 오십육 분 이 성명문을 게재한 김성령 마이너 갤러리 운영자는 현재 김성령과 관련된 허위 사실들이 무분별하게 유포되고 있다고 지적한 뒤 김성령은 언제나 성실하고 자기 일에 충실한 타의 모범이 되는 여배우였다며 부디 배우 김성령에 대한 명예훼손과 인격 모독을 자제해달라고 호소했다. 배우 김성령 갤러리에서 공식 입장을 밝힙니다. 현재 배우 김성령 관련하여 사실과 다른 내용들이 무분별하게 유포되고 있어 팬의 한 사람으로서 심히 유감을 표합니다. 김성령은 언제나 성실하고 자기 일에 충실한 타의 모범이 되는 여배우였다는 사실을 강조합니다. 부디 배우 김성령에 대한 명예훼손과 인격 모독은 자제해 주시길 간곡히 호소드립니다. 이 운영자가 거론한 김성령과 관련된 사실과 다른 내용은 조국 법무부 장관 후보자가 밀어준 여배우가 있다는 김용호 전 기자의 말에서 비롯된 것으로 보인다. 김 전 기자는 지난 이십오일 유튜브 라이브 방송을 통해 이 여배우는 한동안 슬럼프를 겪으며 일이 잘 안 풀리던 시기가 있었는데 조 후보자의 도움으로 갑자기 영화나 드라마, 씨에프 등을 많이 찍으면서 다시 성공 가도를 달리게 됐다고 주장했다. 김 전 기자는 이 여배우가 누구인지 신원을 밝히지 않았으나 일부 네티즌은 김 전 기자가 이 여배우를 가리켜 나이는 좀 있지만 지금도 엄청난 미인이라고 말한 것을 토대로 몇몇 연예인의 실명을 거론했다. 미스코리아 출신 배우 김성령도 그중 하나였다. 이런 가운데 김성령에 대한 악성 루머를 퍼뜨리지 말아 달라는 호소문이 김성령 마이너 갤러리에 올라오자 일부 김성령의 팬들은 이 글 때문에 관련 루머의 대상이 누구인지 다 알게 됐다며 대표성도 없는 이 글이 마치 김성령의 팬들이 올린 공식 입장처럼 알려져 안타깝다는 반응을 보였다. 마이너 갤러리 게시판은 온라인 커뮤니티 사이트 디씨인사이드의 갤러리 개설 시스템 중 하나로 디씨인사이드 운영자가 아닌 일반 개인이 개설한 갤러리를 말한다.
조국 법무부 장관 후보자가 딸 부정 입학 의혹에 이어 여배우 후원설에 휘말린 가운데 그가 누구인지 이목이 집중되고 있다. 이십오일 연예 기자 출신 유튜버 A씨는 조국이 밀어준 여배우는 누구? 라는 제목으로 방송을 진행했다. 이날 그는 조국과 여배우 B씨가 연관된 명백한 증거가 있다면서 B씨가 슬럼프를 겪다가 갑자기 작품과 광고를 많이 찍기 시작했다. 믿어준 세력이 있었다고 의혹을 제기했다. A씨는 영상에서 여배우 B씨는 기혼으로 알려졌지만 사실상 이혼한 상태라며 나이가 조금 있지만 지금도 예쁘다. 정말 미인이시다라고 언급했다. 이어 B씨 전 남편은 조 후보자 동생 조권과 절친이고 사업적으로 연관돼 있다. 조권이 형의 여배우를 밀어줬다. 도움을 줬다고 이야기한 것이 내게도 들어왔다고 말했다. 그는 B씨가 슬럼프를 겪었지만 곧 여러 작품에 출연하고 씨에프도 다수 찍는 등 인기를 되찾은 배경에는 조 후보자가 있다고 주장했다. 그러면서 조국과 여배우가 만난 적도 있다. 조국이 다른 사람을 만나는 자리에 여배우를 대동했다. 그것이 확실한 증거라고 전했다. 방송 이후 온라인상에서는 조국의 여배우에 대한 각종 추측들이 난무했고 그중 배우 김성령이 지목되기도 했다. 이에 김성령의 이혼 여부와 남편에 대해서도 궁금증이 증폭됐다. 김성령은 지난 천구백구십육 년 남편 이기수 씨와 결혼해 슬하에 두 아들을 두고 있다. 연세대학교 체육학과 출신인 김성령의 남편 이기수 씨는 건축자재 회사인 K사의 임원으로 활동하다 현재는 아이스링크장을 운영 중이라고 알려졌다. 배우 김성령은 과거 엠비씨 예능 프로그램 세바퀴에 출연해 자신의 남편에 대해 언급한 바 있다. 당시 그는 저분은 부산 럭셔리였고 나는 덕소 럭셔리였다라며 김성령이 아들을 낳을 때마다 남편에게 일억씩 받기로 했었다라며 실제로 둘째 낳을 때는 좀 받았다라고 말해 모두를 놀라게 한 바 있다. 연예부 기자 출신 유튜버 김용호가 조국 법무부 장관 후보자가 모 여배우를 후원했다고 주장해 논란이 되고 있다. 이러한 가운데 그가 자신의 개인 방송을 통해 저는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조 후보자 측은 벌써부터 민형사상 소송을 하겠다고 겁박하고 있다고 현재의 상황을 설명했다. 그는 조국은 제가 어디까지 취재를 했고 또 그것을 얼마만큼 증명할 수 있을지 궁금해 미칠 것이라고 예상했다. 김용호는 조 후보자가 과거 논문을 통해 사회적 약자인 사인이 사회적 강자인 공인의 명예를 훼손한 경우에는 비형사적 해결 방법만을 유지해야 한다며 사회적 강자인 공인이 명예감정에 침해받았다고 하여 형벌권을 동원할 수 있게 한다면 표현의 자유는 심각하게 제약될 수밖에 없다라고 썼다고 말했다. 이에 그는 이를 인용하며 지금 강자가 누구고 약자가 누구인가요? 오늘도 과거의 조국과 싸우고 있는 현재의 조국이라고 언급했다. 나아가 김용호는 걱정해주시는 분들 많으신데 오늘 밤 어디선가 생존 방송을 할 수 있도록 준비하겠다고 덧붙였다. 한편 지난 이십오일 김용호는 자신의 개인 방송을 통해 조 후보자가 여배우를 후원했다는 취지로 방송했다. 이후 조 후보자 인사청문회 준비단은 해당 유튜브 방송 내용은 전혀 사실무근이자 허위 조작이라며 신속히 민형사상 모든 조처를 취할 예정이라고 설명했다. 조국 법무부 장관 후보자에 대한 근거 없는 카더라식 보도가 도를 넘고 있다. 급기야 조 후보자가 한 톱스타 여성 배우를 후원했다고 주장하는 유튜브 영상까지 올라왔지만 관련 증거나 상세 정황은 전혀 제시되지 않았다. 그럼에도 이 내용은 조회수를 목적으로 한 각종 어뷰징 보도를 통해 확대 재생산되고 있다. 이 영상을 올린 게시자는 얼마 전 조 후보자의 딸이 빨간색 포르쉐를 타고 다닌다는 근거 없는 소문의 진원지 역할을 했다. 또한 이천십사 년 세월호 참사 당시 홍가혜 씨를 비난하는 기사를 썼다가 위자료 천만 원 배상 판결을 받기도 했다. 하지만 유사한 행위가 여전히 반복되는 상황이라 심각성을 더하고 있다. 제보라면서 구체적 근거는 없어 부적절한 관계라는 뉘앙스까지 풍겨 연예 분야 기자 출신이자 최근 보수 유튜브 방송 가로세로 연구소 진행자 중 한 명인 김용호 씨는 지난 이십오일 자신의 유튜브 개인 계정에 조국이 밀어준 여배우는 누구? 라는 제목의 영상을 올렸다. 내용은 주로 조국 법무부 장관 후보자가 한 여성 배우를 후원했다는 것이다. 김 씨는 영상에서 팩트가 있다. 사실 확인이 됐다고 강조했다. 그는 여배우 실명을 얘기해도 될 정도로 팩트가 들어와 있다며 소송을 못할 거다. 너무나도 명백한 증거가 있다고 말했다. 그는 결혼을 했다. 불륜인가? 이미 이혼을 했다. 톱스타 여배우다라면서 조 후보자와 배우가 부적절한 관계라는 뉘앙스를 풍기기도 했다. 이를 뒷받침하는 증거와 관련해 김 씨가 한 말은 다음과 같다. 자신이 제보를 받았다는 내용이다. 조국이 여배우를 만난 거죠.
조국이 여러 모임을 했을 거 아니에요. 조국이 다른 사람을 만나는 자리에 그 여배우를 대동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조국이 다른 사람들을 만나는 자리에 그 여배우를 대동했다. 이 정도면 확실한 증거가 되지 않을까요? 그리고 조의 자기 입으로 이 여배우가 성공하는 데에 우리 형 조국이 도움을 줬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 이 정도 얘기하면 음. 제가 실명을 얘기하지 않아도 대충 알아들을 것이라고 믿고 김씨가 근거로 내세운 것은 조국 후보자가 모임에 배우를 대동했다. 조 후보자가 배우를 도왔다고 조 후보자 동생이 말했다는 제보가 있다는 것이다. 증거 사진이나 영상, 부적절한 관계가 이뤄진 정황이나 배우가 조 후보자의 권력을 이용해 어떤 특혜를 받았는지 등에 대한 내용은 없었다. 생방송 중에 이뤄진 실시간 채팅창으로는 해당 배우의 이름을 말하라는 시청자의 요구가 빗발쳤다. 하지만 김씨는 영상 마지막까지 배우의 이름을 밝히지 않았다. 김씨는 다음과 같이 말했다. 실명을 얘기할까요? 근데 실명을 얘기 안 하고 하는 게 좀 더 앞으로의 취재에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 결국 김씨의 영상은 조국 후보자가 한 여성 배우를 후원했다는 자칭 제보를 전달하는 데에 그쳤고 관련 증거를 제시하거나 배우가 누구인지도 밝히지 않았다. 하지만 유튜브 시청자들은 유튜브 채팅창을 통해 한 배우를 지목했다. 네이버 실시간 인기 검색어에는 이십육 일 오전과 오후에 걸쳐 조국 여배우가 상위권에 머물렀다. 일부 매체는 해당 배우가 의혹에 대한 입장을 밝히지 않고 있다는 기사까지 포털에 전송했다. 근거도 제시되지 않은 영상이 짧은 시간에 널리 퍼졌고 여러 매체들이 확대 재생산 보도를 하면서 조국 여배우가 이십육 일에 이슈가 됐다. 이 영상은 게시된 지 하루도 채 안 된 이십육 일 오후 현재 조회수 칠십삼만 회를 넘어섰다. 언론이 놀아나고 있다. 김원경 민주언론시민연합 사무처장은 김씨가 말한 내용의 사실 여부를 떠나서 시청자가 진위를 판단할 수 있는 근거를 전혀 제시하지 않은 무책임한 영상이라며 일단 한번 퍼뜨리면 확대 재생산이 이뤄지는 걸 노리고 한 행동으로 보인다. 또 언론은 여기에 놀아나줬다고 지적했다. 비슷한 지적은 해당 영상 시청자들로부터도 나왔다. 유튜브 사용자 선클림빙케이는 증거는 만났다가 끝? 고소미 당할 듯이라고 전망했고 이민규는 아무리 유튜버라고 기자 출신 아냐? 카더라는 존심 자존심 상하지 않나? 라고 반문했다. 조 후보자 장관 임명에 반대하는 걸로 보이는 시청자들로부터도 우려가 나왔다.
김민재는 사실 확인이 됐다고 하시는데 그걸 내놓으셔야. 아니면 조국 지금까지 나온 모든 의혹 다 물타기 될 듯요라고 우려했다. 조 후보자 인사청문회 준비단은 해당 영상이 게시된 직후인 지난 이십오일 밤 전혀 사실무근인 그야말로 허위 조작이므로 신속히 민형사상 모든 조치를 취할 예정이라고 밝혔다. 더불어민주당 허위조작정보대책특별위원회는 이십육일 조국 법무부 장관 후보자 관련 허위조작 정보를 생산, 유통하고 있는 유튜브 열한 개 채널 백구십팔 건 영상에 대해 법적 조치를 검토한다고 밝히면서 대표 예시로 김 씨의 이번 영상도 포함했다.